자, 보자. 두 점 A, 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렇게 자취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할 때는요, 이 P를요, 방정식이 나오게 하려면 x, y를 두셔야 돼요. 그럼 이 x, y 지금 같은 거리에 있다는 걸로 내가 식을 세워보면 어떤 식이냐면 피에이랑 피비가 같다 이런 얘기인 거잖아. 맞아? 그럼 피에이라는 거는 내가 P를 x, y라 뒀고 A는 마이너스 일, 오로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거 루트가 나오는 식으로 괜히 하지 말고 양변 제곱해서 요 식을 유도하면 되겠다, 맞죠? 그럼 뭐야? 피에이의 완전 제곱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어, 예린아? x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오의 완전 제곱, 알죠? 그 다음에 피비는요?
X 마이너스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 이 식을 통한 x, y 전부 다 불러달라는 얘기잖아요. 전개하면 끝나는 거예요. x제곱 다 날라가죠? 몇 x? 여기 몇 x 나와?
이
자다 온 거 아니죠? 플러스 일, y제곱 날라갈 거 아니야, 결론적으로는. 그럼 마이너스 몇 y? 십 와이 플러스 이십오, x제곱 날라온 거 없죠? 몇 x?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여기 몇 y? y제곱 날라갔을 거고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되잖아요. 이 정리하면 일 차 방정식 나온단 말이야. 그게 이 아이의 저, 좌측의 방정식인 건 거야. 이해가 갔어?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A가 있고 B가 있으면 같은 거리에 있는 거는 여기도 같은 거리에 있고 같은 거리에 있고 같은 거리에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시키면은 직선이 나온다는 얘기인 거죠. 정민아, 끊어주래. 고맙다.